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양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6편입니다. 구약성경 899면 시편 126편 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899면 시편 126편 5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감동으로 계시된 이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할 때에 우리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희망 없는 곳에도 믿음의 씨를 뿌리자입니다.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믿음으로 씨를 뿌리면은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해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앞선 4절에서 시인은 시온의 회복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부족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야 하는데 온전히 돌아오지 못하고 다수는 바벨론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 메마른 땅에 마치 우기에 아주 비가 많이 내려서 온 시내가 콸콸콸 넘쳐흐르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시온의 온전한 회복과 풍성한 은총이 회복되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그것을 앞절 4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죠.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모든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다 재건하기를 바랬던 것이죠. 성전과 성벽을 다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예배하였던 그 시온의 온전한 회복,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랐던 것입니다. 그 모습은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심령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우리의 적용으로 어제 살펴보았더랬죠. 그런데 막상 이렇게 고국으로 돌아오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바벨론에 남아있는 사람들, 그들 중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들도 있지만 그 다음 세대들, 1.5세대, 2세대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고국에 돌아가서 재건을 한다, 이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큰 헌신과 희생을 각오하는 일이었습니다. 눈물의 기도, 그리고 그들의 깊은 헌신, 이것이 꼭 필요한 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예비하여 주신 은혜를 따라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일, 이것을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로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여러분, 이 모습이 이해가 됩니까? 보통 직장인이 한 달에 월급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한 달 내가 열심으로 일을 하였을 때 수익이 이 정도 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면서 기쁨으로 일을 하지 않습니까? 큰 기대감으로 내가 한 만큼 거두게 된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농부는 어떤 모습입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다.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씨를 뿌릴 터인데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려면은 이 팔레스틴의 농경문화, 특별히 강우량을 이해할 필요가 있죠. 우리나라처럼 씨를 뿌릴 때에 비가 자주 오고 이런 나라가 아닙니다. 아주 강우량이 적습니다. 우리나라는 오늘 이제 씨를 준비했다가 내일 모레 비가 온다고 하니까 그때 씨를 뿌리자. 그러면은 발아도 잘 되고 이 씨앗이 잘 자라나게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그에 맞추어서 씨를 뿌리죠. 그렇지만 이 팔레스틴 지역은 아주 강우량이 적다 보니까 가뭄의 그 상태, 비가 내리지 않는 상태, 그리고 땅도 척박하고 어디에 가서 물을 길어올 때도 만만치 않은, 그리하여서 이 씨를 뿌려도 이것이 살게 될지 죽게 될지 모르고 어쩌면은 타서 죽어버리게 될 가능성이 더 큰 상황, 씨를 뿌리기는 뿌리되 어떠한 것도 확신할 수 없고 기대할 수 없는 희망을 온전히 기대하기 쉽지 않은 그러한 상태, 결실을 기대하기 쉽지 않은 희망 없는 상태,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울며 씨를 뿌리는 것이지요. 이 고통 중에서도 씨를 뿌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마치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을 오직 믿음으로 걸어간 것과도 같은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적용하기를 바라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시온의 온전한 회복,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회복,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그런 모습이 현실 속에서는 비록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참담한 모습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공동체를, 그러한 가정을 꿈꾸면서 믿음으로 우리가 씨를 뿌리라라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작금의 한국교회가 너무나도 메말랐습니다. 저의 심령도 메말랐고 저를 비롯한 많은 이 땅의 교인들, 크리스찬들, 교회의 지도자다라고 하는 분들 심령이 메말랐습니다. 건기, 아주 건기입니다. 아주 건기입니다. 아주 메마르고 메말랐습니다. 삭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는 어디에 갔는가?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헌신과 희생과 눈물로 복음의 씨를 뿌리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은 어디로 갔는가? 갈등과 다툼과 분열과 시기와 질투, 이러한 모습들이 이곳저곳에서 한국교회에서 터져나오고 많은 불협화음이 생기고 분열되고 갈라지는 그러한 일들이 바로 한국교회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곳에 우리가 꿈꾸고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곳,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의 지체임을 확인하고서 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랑으로 연합하면서 함께 복음의 씨를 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그런 모습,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천국을 미리 맛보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직장과 사업터 그곳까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꿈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씨를 뿌리기에는 너무나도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현실. 과연 이것이 변화될까? 나도 변화되기 힘든데 내 자녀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저렇게 강팍한 사람들이 변화될까? 이러한 회의가 들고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과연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러한 낙담마저 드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눈물의 기도, 헌신, 사랑, 이러한 모습으로 믿음의 씨를 뿌려라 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갈라디아 6장 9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고 이렇게 해서 무슨 결실이 있겠는가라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나부터, 저부터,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부터, 그리고 혹여라도 이 방송을 접하는 믿음의 성도가 계신다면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믿음의 씨를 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씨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팔레스타인 척박한 곳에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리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풍성한 결실을 마침내 거두게 해 주십니다. 그러한 풍성한 결실, 그 풍성한 결실을 오늘 본문 5절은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의 기쁨은 큰 환호성, 아주 크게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영적으로 지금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졌는가? 본문의 시인이 고대하는 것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는 것을 꿈꾸었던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합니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소수에 불과하죠. 그러니 더욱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기를 우리가 지금 꿈꾸고 기도하면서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 자신이 눈물의 기도, 헌신과 희생과 사랑으로 믿음의 씨를 뿌린다면은 우리의 작은 믿음의 이 씨가 자라서 열매 맺어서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결실 맺게 하고 우리의 직장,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실로 반드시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희망 없는 곳에도 믿음의 씨를 뿌릴 때에 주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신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큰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의 단을 거두게 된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희망 없는 곳에도 믿음의 씨를 뿌릴 이 귀한 마음의 결단 주심에 감사합니다. 척박하고 메마른 심령 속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우리가 거하는 그 모든 곳에 믿음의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도 우리 주님께서 계심에 주님께서 희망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랑과 헌신과 희생의 그 믿음의 씨가 뿌려진 곳에 주님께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해주실 줄로 믿사오니 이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러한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섰을 때는 마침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환호성 지르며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은혜의 날들 우리가 생생하게 목격하는 그 은총 가운데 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